슬림한 디자인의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하이얼 산요 아쿠아 스탠드형 슈퍼슬림 김치냉장고 일이일은 공간 활용이 뛰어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One door 구조로 냉장과 냉동을 겸용하며 다양한 보관 모드로 김치, 야채, 과일, 육류 등 모든 식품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슬림하면서도 냉동이 잘 되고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동이 편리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아 전기료 부담도 적습니다. 공간이 적게 차지하면서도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 현대적인 주방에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